이 내용은 사실 30살, 30살 이상이면 좀 제발 경각심을 갖고 보셔야 돼요. 예방접종은 애들만 맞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세요, 보면. 성인에서 그러면 예방접종을 뭘 맞아야 될까? 성인들이 맞아야 될 예방접종 5가지, 오늘 5가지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첫 번째, 나이가 좀 드신 분들한테 필수적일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인플루엔자. 이거는 그래서 60세, 65세 이상이면 맞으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오히려 몸 관리를 많이 하는 사람들 20대 때부터 열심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은 반드시 좀 맞으실 필요가 있다. 왜? 독감은 실제로 일반 감기하고 좀 다르다고 말씀드립니다, 항상. 그래서 이 독감 자체를 예방하기 위한 예방접종이 있을 때는 그거를 반드시 좀 활용하실 필요가 있다. 물론 이 여러 가지 일단 주사제를 맞다 보니까 이게 뭐 생백신이든 사백신이든 이런 것들이 어떤 우리 몸에서 이물질화돼 있기 때문에 이게 반응을 일으켜가지고 열이 나신 분들이 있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은 실제로 어떻게 보면 그때 나타난 증상하고 실제 병에 걸렸을 때 나타난 증상보다는 이게 훨씬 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증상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예방접종을 맞는 것이 훨씬 더 이익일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반드시 인플루엔자 좀 생각하셔가지고 맞으셨으면 좋겠고, 또 한 가지 뭐가 있냐면 60세가 넘어가신 분들 중에는 우리가 폐렴구균, 노인의학에서 우리가 그럼 노인들이 뭘로 다음에 중환자실 신세를 질까라고 이야기를 하면 뇌졸중, 심근경색을 이야기하는 거는 일단 기본적인 내용이긴 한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감염을 따졌을 때는 폐렴, 방광염, 그 다음에 수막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폐렴이에요. 폐는 쉽게 말하면 이 폐 기능 자체가 굉장히 약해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폐렴구균은 폐 자체에만 문제를 일으키는 게 아니고 사실 전신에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폐렴구균에 관련된 것도 예방접종이 나와 있다라는 거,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 사실은. 이거를 제발 빨리 맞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를 이겨낼 힘이 사실 걸리고 나면 여러 가지 항생제로도 좀 불가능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애초에 이 병에 걸리지 않게끔 예방접종을 맞으시라고 권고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우리가 간염, B형 간염 같은 경우, 특히 A형 간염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런 간염에 대한 우리가 예방접종을 반드시 받으실 필요가 있다. 왜? 면역력 자체가 연세가 많을수록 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초기에 좀 맞아주시는 게 좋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또 특히나 우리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간 자체가 많이 약해질 수 있는 너무 많은 요인들이 있잖아요. 음주도 뭐 어떻게 돼요? 정말 심각하게 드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또 뭐 약속 있으신 분들 많잖아요. 그죠? 오늘 또 뭐 약속 있으신 분들 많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또 어떻게 간을 해독한다, 뭐 숙취 해소제 이런 것들을 엄청 먹으면서 이걸 먹는 이유는 뭐예요? 더 많이 마시겠다는 이야기잖아. 알코올을. 더 많이 마시겠다는 이야기잖아. 알코올을. 결국은 간이 좋아질 수 있는 그 모습보다도 안 좋아질 환경이 많기 때문에 간염에 대한 예방접종은 여러분들이 좀 반드시 맞으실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젊은 성인들한테 여러분들한테 또 예방접종을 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파상풍이에요. 파상풍. 이 파상풍은 우리가 아주 어렸을 때는 영유아 예방접종 때 맞습니다. 맞기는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상하게 성인이 되고 나서 맞질 않아. 그래서 사실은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이 파상풍에 걸려 사망하는 것들이 매년 계속 심심치 않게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상풍 예방접종을 반드시 맞으셔야 된다. 실제로 20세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실제로 20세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10년에 한 번씩은 반드시 파상풍 예방접종을 맞으셔야 돼요. 솔직히 요즘에 웬만한 병원들에 가보면 열상 찢어져서 오게 되면 파상풍 역가, 그러니까 이 혈액 내에서 파상풍 항체에 대한 강한 정도를 측정하는 어떤 혈액 검사를 진행을 하는데 그때 그 역가를 측정해가지고 파상풍 예방접종 시행해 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평생에 응급실에 안 가보신 분도 많잖아요. 찢어지지도 않고. 그런 분들은 어떻게 돼? 이 검사를 받으실 기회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파상풍 검사, 예방접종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반드시 좀 여러분들이 맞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폐렴구균도 있지만 수막구균, 그러니까 뇌수막염을 일으키는 구균에 대한 예방접종도 있기 때문에 요것도 좀 제발 맞으셔야지 여러분들이 이런 5가지 모든 것들이 다 확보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덧붙여서 좀 몇 가지를 좀 더 소개를 드리면 우리가 자궁경부암에 관련된 예방접종, 요거는 사실은 또 많이들 맞고 계십니다. 이것도 자궁경부암 자체가 또는 자궁경부에 문제가 생기는 것 자체가 상당히 여성들한테는 아주 치명적인 어떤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자궁경부에 관련된 예방접종도 반드시 좀 챙겨서 여러분 좀 맞으실 필요가 있겠고, 또 한 가지는 대상포진에 관련된 내용도 있어요. 대상포진. 대상포진은 수두바이러스에 관련된 것이 수두바이러스가 잠복해 있다가 뭐 면역이 떨어지면서 나타나기 때문에 실제로 뭐 30, 40대 맞아가지고는 뭐 굳이 그게 아주 예방이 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왜? 나이가 좀 증가가 되면서 면역력이 떨어질 때 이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대부분 호발하는 연령이 50대가 넘어서부터 이제 호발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좀 대상포진 관련된 예방접종도 조금 맞아두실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이 5가지는 조금 여러분들이 부모님들이 안 맞고 계신다고 한다면 조금 미리 챙겨가지고 맞을 수 있게끔 여러분들 좀 챙겨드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질환을 통해서 다음에 질환이 실제로 어떤 만약에 생겨버렸을 경우에는 솔직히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시게 되고 또 이걸로 인해서 잘못하면 사망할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을 여러분 좀 반드시 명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구독 꼭. 자, 그러면 우리가 나이가 좀 이제 어린아이 때 맞는 예방접종 말고 그건 필수 예방접종은 이제 우리가 다 맞췄잖아요. 그리고 다 맞고 지금 자라왔고 지금까지 살아있으면 일단 되는 거 아니야, 사실은.